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15년 11월 고1 학력평가 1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양수 A에 대하여 양수 A라고 나와 있어요. A 양수 A분의 1 기울기 양수. 자, 2차 함수 요떼기의 그래프와 요 GX가 OA에서 만나요. 좋습니다. 2차 함수 그래프의 꼭지점을 B. 그럼 여기 꼭지점 B라고 조금 이따 찍자. 선분 AB, 그럼 A에서 B까지 좀 이따 연결하자. 중점을 C라고 했대요. 선분 AB에 왜 이렇게 방정맞게 읽고 있는 거예요, 선생님은? <laughs> 자, C라고 했대요. 이거 상황을 한번 선생님이 그려보면 어떤 거냐면 A에서 빰빰빰빰빰빰 B를 연결한 거야. 여기 B야. 그리고 그거의 중점을 C라고 한 거죠. 이렇게 딱 C에서 어디에다가? 딱 여기 Y축에다가 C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했는 거야? H. 그럼 CH 길이를 구해라. 이런 얘기죠. 그럼 여러분 잘 봐봐. 여기서 그럼 선생님 이 CH의 길이라는 것은 결국 여기서 딱 내렸을 때 빰빰빰빰빰 이거 점 C의 X좌표 말하는 거 아니에요? 맞습니다. 그걸 표현하는 거야. 그러면 가장 첫 번째로 할 건 뭐냐면 우리는 이 fx 꼭지점을 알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고칩니다. x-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돼서 점 B의 좌표는 일단 a, 마이너스 a제곱이 된 걸 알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 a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x제곱 마이너스 2ax라는 요 놈과 a분의 1x를 연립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넘겨주게 되면 x로 묶어 주었을 때 x 마이너스 2a 플러스 a분의 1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돼요. 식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. 이거 그냥 선생님이 넘겨서 x로 묶었다라고 생각하면 돼. 그럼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점 A의 좌표는 x좌표는 2a 플러스 a분의 1. 왜 여기서 0하고 얘가 구해지는 거니까. 그리고 y좌표는 그냥 넣으면 되는데 사실 y좌표 안 구해도 돼요. 선생님이 얘기했잖아. 점 C의 x좌표만 우리가 알면 된다고. 그러면 점 B의 x좌표는 A, 점 A의 x좌표는 2a 플러스 a분의 1. 그러면 점 C의 x좌표에 해당되는 CH의 길이는 두 놈을 더한 다음에 2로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거야.
오케이? 딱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 선생님 <gasps> 2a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병신 같은 모양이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되게 병신 같진 않다 보니까. 뭐 넣어보게 되면은 여기 a분의 1 여기다 넣지 말고 여기다 넣게 되면은 2 그 다음에 a 제곱분의 1 뭐 이렇게 쓴 친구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괜찮아. 잘했어. 해도 돼. 근데 딱 이걸 통해서 아, 그럼 점 C의 AB의 중점인 점 C의 X 좌표만 구하라는 얘기구나. 그럼 우리는 X 좌표만 찾으면 되겠구나. 그거를 더한 다음에 반띵하면 되겠네. 2분의 3a 플러스 2a분의 1이다. 이렇게 이제. 그리고 이 CH 길이의 무엇입니까? 최소값이죠. 그냥 더 쓸 필요도 없이 산술기에 때려버리죠. 자, 2분의 3a 곱하기 2a분의 1이다. 그러면 AA는 당연히 지워지고 2 나오는 거 루트 3. 네, 답은 그래서 루트 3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